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네이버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쎈님입니다. 자, 금요일 이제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예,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이 한 삼십오 분 정도 있으면 바로 마감을 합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차전지 관련주, 예, 엘엔에프, 예, 지지를 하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금일 고가 아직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이차전지가 무섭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 뭐 실질적으로 제가 요런 자리에서 추천을 한번 드려봤어요. 벌써 이제 어 좀 뭐 오랫동안 매수 그 보유를 하고 계셨던 분들, 예, 한 육십 퍼센트 단기간에, 예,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또 현재 이 자리에서 사신 분들도 지금 거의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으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엘엔에프는 뭐 텔레그램 방을 보고, 예, 입장을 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요. 예, 그리고 뭐 어제 이제 로보스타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로보스타도, 예, 한번 사봅시다 라고 해서 요런 자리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그랬더니 오늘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어, 뭐 입장하신 분들에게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는데, 어, 상승이 나와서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어, 에코프로도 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지금 단일가인데도 뭐 거침없이 갑니다. 사실 뭐 에코프로는 뭐 중기로 보유하자라고 해서 이런 자리에서 거의 뭐 여기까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지금 상승이 나왔네요. 실제 이제 이런 조정을 받을 때 이차전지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뭐 현물량만 가지고, 예, 보유를 하고 있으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괜찮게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없는 분들도 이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뭐 칠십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 예, 엄청나게 지금 뭐 상승을 했어요. 뭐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 가까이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요 자리에 추천드리고, 또 요도 여기서도 한번 사봐라 라고 말씀드렸죠. 예, 지지하는 자리, 요 자리에서, 예, 잘 갔습니다. 잘 갔고, 뭐 에코프로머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에코프로머티도 한번 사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런 자리에서. 예, 그랬더니 조금 더디긴 하지만, 예, 아직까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갈 수 있는 건, 예, 아직 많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강력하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예, 이런 친구들이 어제 한번 여러분들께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는 분들, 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S, 삼성 에스디아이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오일선을 이탈할 때까지나 일 차트 박스권 저점을 이탈할 때까지는 한번 가지고 가보시는 것도, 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차전지, 뭐 오늘 로봇 관련주와 이차전지 관련주가 강력하게 상승을 하는데, 예, 뭐 크게 문제없이 로봇 관련주는 다음 주 정도면은 이제 조정을 좀 받을 것 같고요. 예, 뭐, 어, 로봇 관련주도 오늘 상승 나온 종목들이 많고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예, 뭐 다행이라 생각하고, 또 어제 포스코 퓨처엠도 제가 말씀드렸죠. 예, 포스코 퓨처엠 요런 친구들도 한번 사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 자리에서 뭐 요 자리에서도 추천을 좀 드렸고 그랬었는데, 예, 오늘 고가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초의 입장을 하셔서 뭐 매수하신 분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권입니다. 잘 간 것 같습니다. 예, 뭐 타이밍에 맞게 이차전지 섹터 이에스에스 관련주들을 어, 힘이 들어왔을 때 저항대 상단 부근에서 돌파하기 전에, 어, 매수를 해서 수익을 시원하게 내고 있습니다. 예, 잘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바로 이제 제닉스 로보틱스를 한번 사보자라고 했는데, 뭐 생각보다는 상승이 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예, 뭐 한 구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는데 수익을 한번 챙겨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수화학은 뭐 여러분들께서 잡을 틈도 없이 그냥 상승을 바로 해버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뭐 결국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만 원을 뚫어버리면서, 예, 전고점 신고가를 또 다시 기록하면서 코스피는, 예, 사천 포인트가 되기 임박, 임박 직전입니다. 예, 아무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외 로봇 관련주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 외에는 안 가죠. 시장은 뭐 지수는 이 점, 코스피 이 점 육 포인트, 예, 상승을 했습니다. 했는데 안 가죠. 다른 종목들 지금 가지고 있으면. 예, 맞습니다. 어, 일단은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예, 뭐 원익 아이피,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분들께, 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친구도 오늘 뭐 상승했습니다. 상승했고, 어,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예, 아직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아직 상승 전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뭐 로보티즈는 이제 뭐 여러분들 추천드리고, 예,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 예, 엄청나게 상승한 모습들 거의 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런 자리에서 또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예, 로보티즈 어, 수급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지속적으로 수급이 오늘, 예, 외국인과 기관, 예, 연기금까지, 예, 합세를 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데 이틀 양봉을 그려준 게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한 번 더 쳐준다면 현재 자리에서 강한 어떤 급등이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로보로보도 오늘, 예, 한번 사보세요. 예, 뭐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는 보유하셔도 됩니다 라고 했고, 예, 한번 없는 분들 사보세요 오늘. 예, 그랬더니 십칠 퍼센트 또 상승을 했습니다. 예, 잘 간 것 같고요. 예. 어, 뭐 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예, 이노베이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예, 이런 것들도 지금 단기 저항대를 돌파하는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도, 예, 거의 뭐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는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S, 이제 요 에스엠 백셀 그 요 친구가 지금 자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에스엠 백셀 상한가를 갖다가 요런 어떤 음봉 자리를 만들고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친구는 오, 어, 오일선을 손절 잡고, 예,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조정은 거의 다 받은 듯 합니다. 예, 조정은 다 받은 듯 하고요. 예, 뭐, 뭐 오늘 못 사더라도, 예, 방송을 보시고 월요일 날 바로 급등이 안 나오면 오일선 지지할 때 양봉 딱 출현하면, 어, 딱 덮치는 걸로 그렇게 한번 전략을 가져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사면도 오늘 갖고 휴림로봇 한번 바꿔요. 휴림로봇. 예. 휴림로봇 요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지지는, 예, 조정 지지는 다 받은 것 같고요. 요 일 차트 박스권 저점 자리를 갖다가 이렇게 이탈해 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한 번 더 강한, 어, 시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요런 저항대까지는 한번, 예, 팔천 원짜리까지는 한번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요런 것들도 휴림로봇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어, 또 뭐가 있나요? 예. 코스모 신소재도 이제 뭐 어제, 예, 추천을 좀 드렸는데 오늘 잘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추가적인 상승은, 예, 따나온 당상이다. 예, 그래서 만약에 월요일 날도 밀리지 않으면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무벡스 요것도 이제 로봇 관련주인데 요거 지금 조정을 깔끔하게 받았죠. 조정 깔끔하게 받았고 강력하게 힘이 들어오고 난 뒤에 어, 거래량이 완전 조정을 다 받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이십일선 라인, 예, 손절가 잡고, 예, 양봉 뜨면 한번 매수해 보시면 또 이런 급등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좀 잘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양자테마 엑스게이트 요런 것들은 엑스게이트 요런 것들은 어, 월요일 날 만약에 이렇게 밀리잖아요. 예, 밀리면 이 자리에서 한번 사보세요. 예, 한번 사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한라IMS 뭐 요런 것들도 오늘 좀 급하게 샀습니다. 급하게 사서 뭐 사실 조금 조정을 받긴 했지만, 예, 그래도 요런 친구들은 다시 한번 또 강력하게 치고 나오는 이런 흐름, 예, 이런 힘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한라아이엠에스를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 좀 밀리면, 어, 매수를 해서, 예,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버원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사이버원. 이런 친구들도 이제 오일선 지지하는지 잘 보세요. 예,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량이 완전히 조정을 받은 그런 흐름들이죠. 그래서 이 사이버원이 오일선도 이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잘 보시고 오일선 이탈해 버린다면, 어, 오일선만 이탈해 버린다면 이 친구가 이십일선까지도 내려붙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잘 좀 한번 보시고, 예, 전략을 한번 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해성에어로보틱스 뭐 이런 것들도, 예, 괜찮죠. 예, 추세 상승으로 가는 어떤 흐름. 예, 그래서 뭐 이런 자리에서도 추가적으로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조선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삼영엠텍이 지금, 네, 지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지지를 잘 받고 있는데, 어, 잘 좀 보시다가 요 오일선을 지지하는 어떤 그런 양봉 추세를 그린다면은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다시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고요. 오리엔탈 정공 요런 친구들도 지금 자 보세요. 양봉 딱 지지하고 있죠. 그래서, 어, 추가적인 어떤 흐름은 보이진 않을 것 같고, 예, 요 자리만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는 다시 한번 더 치고 나가면서 요 신고가 자리를 어떻게 정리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같은 동방선기죠. 동방선기. 동방선기 요런 친구들도 오일선을 커트라인 잡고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다시 슈팅 줄 때 이 고점 자리에서 조정을 한번 받는 그런 수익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도 잘 좀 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뭐 엔케이, 엔케이 요런 친구들도, 예, 잘 한번 보셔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데요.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제 임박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지루해하지 마시고요. 예, 법안이 이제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아이티센글로벌 이십일선 위에서 잘 착지를 하는 모습인데, 이런 것도 지금, 예, 자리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이런 친구들도 이십일선 아래에서 지지하면서, 예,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친구는 그냥, 어, 이십일선 아래에서 지지하는 흐름, 오일선 위로 올라온다면 그때 한번 없는 분들 한번 사보시고, 뭐 추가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분들은 하셔도 좋지만, 굳이 비중을 막 한 종목에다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그렇게 세리 박는 그런 어떤 매매는 저는 지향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날 요런 친구들도 한번 보셔야 되겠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는 뭐 사실 이제 뭐 최근 이제 뭐 어떤 얘기를 들으니까 뭐 은행이 오십일 퍼센트의 어떤, 예, 지배력을 가지고, 예, 민간 기업을 이제 컨소시엄하는 그런 어떤 흐름, 아니면 뭐, 뭐 민간 기업도 같이 다 해라. 그리고 뭐 자본금 뭐 이런 어떤 심사 기준 이런 것들을 많이 따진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카카오페이는 은행만 먼저 해라라고 말을 해도, 어, 뭐 크게 문제가 없죠. 카카오페이는, 어, 뭐 카카오뱅크가 있으니까요. 카카오뱅크가 있으니까 크게 상관없고, 어, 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은행이 없기 때문에 좀 골치 아픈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어, 뭐 은행도 그렇고 민간기업도 같이 조금, 예, 어깨를 나란히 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강력하게 법안이 좀 발표가 되면, 어, 관련주들이 좀 급등을 하는 흐름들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좋은 종목들은 여러분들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 어, 뭐 크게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요. 시장이 상승을 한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가는 건 아닙니다. 예, 힘있게 버티고 빨간불을 켜고 있는 놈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혼자 매매하기가 힘드신 분들께서는 아래, 예, 더보기 클릭하시면, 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을 하셔가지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 많이 많이 추천을 드릴 테니까요. 예, 수익 많이 내셔서 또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오늘, 어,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한 주 고생하셨고요. 예, 뭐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어, 주말 동안 메모 잘 해두셨다가 월요일날 뭐 양봉 딱 키면 바로 덮치는 걸로, 예, 그런 어떤 매매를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